1,1에서 만나고, 여기서 말하는 건 만난다는 건 교점이란 얘기지, 접할 수도 있고 지나갈 수도 있는 거야. 이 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 그럼 이런 모양이 되겠네. y는 x의 제곱, x의 세제곱이면 대략 이런 모양이 될 테고, 그 다음에 2차함수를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될까? 그리고 얘를 y는 x의 세제곱을 fx라고 합시다. Fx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얘를 y gx라고 합시다. Ax의 플러스 이렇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이라고 했습니다. 얘의 접선 되고, 그 다음 접선 이렇게 얘가 서로 수직이다. 그럼 이렇게 되겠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1,1이라는 점은 fx의 점이면서 동시에 y 함수값이 g1이 서로 맞지? 두 번째는 두 번 기호로 기울기 마이너스 이렇게 쓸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여기서 말하는 기울기는 미분계수겠지. 따라서 f'1 곱하기 g'1을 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겠지. 맞아요? 그럼 f1이면 1이요. g1이면 플러스 2네요. 그치? 그 다음 f'1 구해볼까? 그럼 여기 f'x 도함수 구하자. 3x의 제곱. 그 다음 g'(x) 구합시다. G'(x) 2ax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f'1이면 3이고요. g'1이면 2a 플러스 b네요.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얘와 얘를 연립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갈게. A 플러스 b는 1이고요. 3으로 나눠주면 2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3분의 1이 되겠네. 이렇게 되겠지? 얘에서 얘를 빼주게 되면 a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고 b는 3분의 7이 되겠네. 됐죠? 자, 중요한 점. 두 곡선이 한 점에서 만나고 그 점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말이 나오면 두 가지 성질을 이용할 수 있다. 함수값이 서로 같다. 기울기의 곱, 즉 미분계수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